아, 이 맵이야? 그냥 저격인데? 250 넘나? 215구나. 자, 풀숲으로 가야지. 자주 3대, 구축 4대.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형이 그리 갈게. <clears throat> 자, 라인메탈은 싸구한테 고폭 맞으면 직사입니다, 직사. 예, 웬만하면 관통이 나기 때문에 사구를 보게 되면 좀 사려야 돼. 겁대가리 없이 너무 전방으로 가네. 야, 이쪽으로 몇 명 와야지. 구축 혼자 와 있으면 뭐 할까? 야, 이치로 너무 대범하게 오는데. 예, 프로게토 오고 있고. 이거 많이 온다. 군맨의 떡볶이. 나 걸리나? 형, 대기. 아, 아프겠다. 너 설마 그대로 있는 거야? 고집 있어? 한번 쏴야 돼? 블라샷? 쏴봐야죠, 이거? 아, 유데스 도망갔고요. 자, 사구가 우측에 있으면 사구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얘네 돌격 구축인데 완전히? 빨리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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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멍청하게 여기서 죽지 말고. 야야, 어휴, 조마조마했음. 유데스 가셨고요. 프로게토 저 위에 올라왔고. 형. 잘못했어, 형. 아, 형, 내가 잘못 샀어. 야, 야티가 한 방 쏘고 뒤로 빠져. 우리 화끈하게 하자. 이거 저는 스팟 안 됩니다, 이 위치. 쐈다. 빠져. 사정없이 빠져. 형 아웃. 자, 이제 떼사구를 조심하면서 이제 형이, 아, 아깝다. 손톱만 치면 너 뒤로 나오지. 떼사고 왜 이리 와? 아우, 저걸 맞춰야 되는데. 아이, 정말. 저걸 놓치네. 이제 사고가 나 노릴 거 아니야. 야, 프로게토 도망가면 안 되지. 프로게토 도망가면 안 되지. 아, 밧저가 뒤에 있으니까 숨어 있어. 항상 좀 숨어 있고. 자, 지금 전장은 뭐 그닥 좋진 않은데, 네, 떼사구 때문에 나는, 아, 저 떼사구 저거. 아, 떼사구 저거. 조금 아쉬운걸. <clears throat> 들어가서 야틱을 잡아? 참신하게? 지금 구축이 스팟 안 된 애가 자주밖에 없네? 야, 들어가. 야티거 잡아. 떼사구도 빠졌으니까, 떼사구가 뭐, 잘 탄 거라고 보긴 좀 그렇지. 예, 그냥 왔다 갔다만 했잖아요. 딜을 한 것 같진 않고, 딜을 잘했으면 모르겠는데, 못하는 편은 아니에요. 군맨 정도예요, 그냥. 자기 스팟 됐으니까 그냥 도망친 건데, 나 이 겁 없이 간다. 이거 프로게토 달려들면 나 죽는데. 이야, 돌아서기 전에 내가 먼저 쏜다. 고포고포. 야티거 화났어, 형? 고포, 어머, 제기랄. 일단 야티거 먼저 잡게. 아싸, 내가 먼저 관통. 야, 프로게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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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놈 잡아! 잡아야 한다. 저놈 프로게토야. 나이스 헛발. 인정. 나 몇 초 안 남았거든. 잘했다. 잘했다. 야, 봤죠? 앞으로 와봐. 난 앞으로 못 가. 너 피 많잖아. 프로게토 벌써 빤스런 쳤을 것 같은데?
봤죠? 나를 살려라! 이샤.
Das war's für uns. Raus hier!
3700딜. 잘했지 뭐. 예, 8tier로 3700딜 했으면 잘한 거야. 아, 제일 기분 좋았던 거는 떼사구한테 고폭으로 관통내서 900댐 주고 개탄을 피한 거죠. 아주 조마조마했어. 이건 뭐 볼 필요도 없는데? 팀이 뭐 대충 해도 이기지, 이건. 이 바보. 죽었네. 옆구리 맞고. 퍼싱아, 애가 포신을 돌리면 그냥 가서 쏘란 말이야. 끝. 자, 우리 바쩌 선수 필드를 누비고 계십니다. 자주포 찾아 싸봐. 야, 거기 없잖아. 뭐 거기 꼭 빨간 선을 찍어야 되니? 아유, 미련한. 야, 근데 자주포들이 kill 엄청 했네. 6kill 했는데 자주포가? 쟤네 kill 자주포만 있나? 아, 프로게토. 나 죽였지, 참. 퍼싱 이 정도는 잡겠지? 아무리 석탄이라도. 잡았네. 그거 못 맞히네. 아유, 흉하다, 야. 봤죠, 뭐해? 빨리 가서 쏴! 끝났다, 야. 끝났다, 야. 190이면 어때요? 8tier가. 뭐 깔끔하지 못했지만 뭐 폭딜 하면서, 예, 재미 좀 봤습니다. 야티그는 왜, 아까 야티그가 왜 그 벽에 그렇게 그 모양으로 붙어갖고 쫄아갖고 있었지? 피가 없어도 대범하게 싸워야지. 1등급 잘 탔어? 3700. 마음에 들어. 자.